말씀의실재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초자연적으로 복 받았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 그리스도인인 당신 안에 없거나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고 있지 않은 하나님의 축복은 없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을 받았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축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축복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축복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은 하나님의 모든 축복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와 아멘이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이는 베드로가 왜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했는지 설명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지극히 높고 은혜롭게 축복받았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어떤 저주도 당신에게 역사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하늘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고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납니다. 그렇다면 저주는 어디서 누구에게서 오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발락이 고용한 선지자 발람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그는 어떤 저주나 마법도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셨고 어떤 외부의 힘도 그 축복을 무효로 만들 수 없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구약의 이스라엘도 저주받을 수 없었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 일컬어지는 그리스도의 교회는 어떻겠습니까? 할렐루야. 어떤 악한 책략이나 마법이나 주술도 당신에게 해를 끼칠 수 없습니다.
마귀들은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표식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표식이 찍혔고 마귀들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축복받았고 그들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는 당신 안에 계십니다.
직장에서 누군가가 당신의 자리를 차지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그들에 대해 화를 내거나 기도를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승리했습니다. 성경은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신성한 호의 가운데 삽니다. 나는 지극히 축복받았기 때문입니다. 내 삶은 영광과 탁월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내가 지금 그리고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고 있는 승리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초자연적으로 복받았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 그리스도인인 당신 안에 없거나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고 있지 않은 하나님의 축복은 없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을 받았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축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축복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축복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은 하나님의 모든 축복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와 아멘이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이는 베드로가 왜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했는지 설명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지극히 높고 은혜롭게 축복받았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어떤 저주도 당신에게 역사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하늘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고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납니다. 그렇다면 저주는 어디서 누구에게서 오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발락이 고용한 선지자 발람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그는 어떤 저주나 마법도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셨고 어떤 외부의 힘도 그 축복을 무효로 만들 수 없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구약의 이스라엘도 저주받을 수 없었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 일컬어지는 그리스도의 교회는 어떻겠습니까? 할렐루야. 어떤 악한 책략이나 마법이나 주술도 당신에게 해를 끼칠 수 없습니다.
마귀들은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표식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표식이 찍혔고 마귀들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축복받았고 그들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는 당신 안에 계십니다.
직장에서 누군가가 당신의 자리를 차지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그들에 대해 화를 내거나 기도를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승리했습니다. 성경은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신성한 호의 가운데 삽니다. 나는 지극히 축복받았기 때문입니다. 내 삶은 영광과 탁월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내가 지금 그리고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고 있는 승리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초자연적으로 복받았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 그리스도인인 당신 안에 없거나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고 있지 않은 하나님의 축복은 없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을 받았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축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축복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축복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은 하나님의 모든 축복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와 아멘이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이는 베드로가 왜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했는지 설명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지극히 높고 은혜롭게 축복받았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어떤 저주도 당신에게 역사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하늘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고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납니다. 그렇다면 저주는 어디서 누구에게서 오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발락이 고용한 선지자 발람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그는 어떤 저주나 마법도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셨고 어떤 외부의 힘도 그 축복을 무효로 만들 수 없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구약의 이스라엘도 저주받을 수 없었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 일컬어지는 그리스도의 교회는 어떻겠습니까? 할렐루야. 어떤 악한 책략이나 마법이나 주술도 당신에게 해를 끼칠 수 없습니다.
마귀들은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표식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표식이 찍혔고 마귀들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축복받았고 그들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는 당신 안에 계십니다.
직장에서 누군가가 당신의 자리를 차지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그들에 대해 화를 내거나 기도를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승리했습니다. 성경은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신성한 호의 가운데 삽니다. 나는 지극히 축복받았기 때문입니다. 내 삶은 영광과 탁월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내가 지금 그리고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고 있는 승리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